김용만 씨를 모시게 합니다. 여러분 힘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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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내 건강하시고 청춘극장에 한 번 오시면은 10년 젊어지십니다. 그리고 두 번 오시면 50년 젊어지시고 세 번째 오시면은 200년 젊어지실 겁니다. <laughs> 자, 그런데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 예전에 들으셨던 노래 또 가물가물대던 노래 이런 거를 적석곡으로 해서 이렇게 비빔밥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무슨 노래가 될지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음악 나갑니다. 오늘이 부른다 밤이 빛나는 숨쉬는 고랑이다. 이쁜 속삭인다 불타는 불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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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게 살아라. 깃바람 불러가자 내일의 청춘아. 오늘 이대로는 잊어버릴 때 나를 나그네야 해가 졌구나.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빛 피우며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마음을 찾아가거라. 눈 멀어 휘날리는 방찬 훌쩍 구두에 모두 불러와 불러와 저를 하고 내려가고 고향 봄도 그리웠는데 미용도 딸이 남강 위에 청색깔 만들어 떴다. 꽃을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동산정거장 잘 있어요 잘 가세요 눈물의 기적이여 사는 세월 동안에 그래도 잊지 못할 발자취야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 가슴 비우네 이별의 경상도 정거장. 아유, 아주 음악이 빠르다 보니까 혓바닥이 잘 안 돌아가네요. <laughs> 요게 조금 방정 맞아요. 지금 너무 빨리 했나 봐요. 자, 요 다음에 이제 빨리 안 하겠습니다. 아이, 내가 하느라고 따라 하느라고 가사가 틀릴 것 같아요. 너무 빨라서. 자, 그러면 요번에는 청산유수라는 곡인데 이게 이제 1955년도에 취입한 곡입니다. 그때는 그 시절에는 전부 유성기로 하기 때문에 3절씩의 노래가 예를 들어서 트로트든 뽕짝이든 뭐 블루스든 빠른 거든 전부 3절이에요. 왜? 시간이 한정돼 있습니다. SB판에는 2분 50초 미만에 끝나야 돼요, 노래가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목포의 눈물 같은 건 원템포가 유성기에 있는 건 되게 빨라요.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이렇게 빨라요. 왜 그러냐면 이 3분 이내에 끝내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넘어가요. 그래서 이게 3절 전부 했던 노래입니다. 그러면 그때 그 시절 1955년도 제가 취입한 그 당시 노래 그대로 3절을 엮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청산유수가 되겠습니다. 갑니다. 잘나도 내 청춘, 못나도 내 청춘, 청춘이란 불빛 늙는 청춘일세. 청산은 나절로 유수는 내절로 사양하지 말고 놀아나 보자. 이 밤이 다 가도록 오늘 밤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노래를 부르자. 이래도 내 청춘 저래도 내 청춘 청춘이란 무엇이냐. 넋두리 청춘일세. 청산은 나절로 유수는 내절로 젊은 꿈을 안고 놀아나 보세. 이 밤이 다 새도록 오늘 밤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노래를 부르자. 젊어도 내 청춘 늙어도 내 청춘 청춘이란 무엇이냐. 청춘이 청춘일세. 청산은 나절로 유수는 내절로 사양하지 말고 놀아나 보자. 이 밤이 다 가도록 오늘 밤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노래를 부르자.